인생을 살다 보면 주변에 유독 잘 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세상에는 아무런 목적이나 의미도 없는 완전한 우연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즉 모든 사람은 각자 독특한 목적을 위하여 이 세상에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았고, 특별히 잘 나간다는 사람들에게는 남다른 책임과 역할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2장 48절에 우리 예수님께서도 무릇 많이 받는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런 점에서 자신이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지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많은 재능이 있고 소위 잘 나가고 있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여러분 자신을 히든카드 또는 비장의 무기로 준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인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내게 주어진 특권과 지위, 달란트가 순전히 내 자신의 이익과 욕심만을 위하여 주어진 것이 아니라 공동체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심각한 고통과 어려움에 빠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자신은 승승장구하거나 남다른 특권을 누리고 이 땅을 살아간다면 내 자신에게 매우 무거운 책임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이라도 내가 더 누리는 것이 있으십니까? 그것이 지식이나 재능이든 외모나 재산이든 지위나 권력이든 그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만의 이익과 행복을 넘어서 이루어내야 할 하나님이 맡겨주신 특별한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약 2500년 전 페르시아 제국의 왕궁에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당시 페르시아 왕은 왕비와 심각한 불화를 겪은 후 왕비를 폐위시키고 새로운 왕비를 맞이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래서 페르시아는 전국적으로 때 아닌 왕비 선발대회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행사가 현대 미인 대회와 다른 점이 있다면 대회 후보들이 스스로 나온 것이 아니라 강제로 소집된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때 나라와 부모를 잃었던 이스라엘의 소녀 하닷사도 강제로 소집되었습니다.
에스더서 2장 7절이 말씀하는 바로 하닷사는 곱고 아리따운 소녀였지만 자신의 불행한 과거를 말해주는 신분을 숨기고 살았습니다. 그 이유는 고아가 된 그녀를 길러준 사촌 모르드개가 그렇게 교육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녀의 이름도 페르시아의 별을 뜻하는 에스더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페르시아 왕궁에 끌려간 에스더는 다행히도 궁에 들어가자마자 처음부터 왕궁의 고위 관리들에게 눈에 확 띄게 됩니다. 그래서 그녀에게는 미용과 영양관리, 경호를 책임질 특별한 관리팀이 배정되고 페르시아 왕도 그녀를 총애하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얼마나 왕의 마음에 들었던지 그녀를 만난 이후 왕은 더 이상 다른 처녀들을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에스더 2장 17절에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하고 말씀합니다. 이제 페르시아 왕은 그녀를 새로운 왕비로 공포하며 그녀를 위하여 커다란 잔치도 열었습니다. 이제 그녀의 앞길에는 영광과 기쁨만 가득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곧장 그녀의 사촌 모르드개에게 큰일이 생깁니다. 당시 이스라엘 민족과 매우 감정이 안 좋았던 아각 사람, 아각 민족이 있었는데 그 민족 출신의 하만이라는 인물이 왕의 신임을 얻어서 페르시아의 제2인자가 되게 됩니다. 하만이 얼마나 큰 신임을 얻었던지 왕이 왕의 출입문을 지키는 모든 관리들에게 왕께 하듯이 하만에게 깍듯이 예의를 갖추어 절하라 명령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왕궁의 출입문을 관리하던 모르드개는 왕의 명령을 어기고 이스라엘과 적대적 관계였던 아말렉의 후예 아각 사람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모욕감을 느낀 하만의 분노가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화가 머리끝까지 치민 하만은 모르드개 정도가 아니라 아예 그의 민족 이스라엘 전체를 몰살시키겠다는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왕을 설득하여 특정 일자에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한꺼번에 학살하라는 끔찍한 명령을 페르시아 전국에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난리에도 에스더 왕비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국적과 신분, 하다못해 그녀의 사촌 모르드개 사이의 관계까지도 모두 비밀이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모든 정보가 차단된 채로 왕국에 살아가던 에스더 왕비는 그러한 대참사가 자신의 민족에게 다가오는 줄도 몰랐습니다. 그저 갑작스럽게 자신에게 찾아온 꿈 같은 행복에 빠져 있을 뿐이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민족이 몰살당할 위기에 직면했음을 전혀 깨닫지 못한 채로 페르시아의 화려하고 안락한 왕국에서 즐거운 세월을 보내던 왕비 에스더를 일깨울 것은 사촌 모르드개였습니다. 그는 에스더 왕비에게 페르시아 왕에게 간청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달라고 요청합니다. 하지만 에스더 왕비의 대답은 너무나도 소극적이었습니다. 에스더 4장 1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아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하니라. 쉽게 말하면 이런 말입니다. 아시다시피 왕께서 부르시지도 않았는데 왕에게 나아가면 곧장 사형입니다. 다행히 왕이 특별 면접권을 허락해 주시면 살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저도 왕의 얼굴을 못 본 지가 벌써 한 달째입니다. 한마디로 왕에게 목숨을 걸고 나아갈 용기와 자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르드개는 그녀의 대답 속에 은밀하게 숨겨져 있는 본심을 발견합니다. 그것은 에스더 왕비가 자신의 운명과 이스라엘 민족의 운명을 분리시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몰살당할지라도 자신은 페르시아의 왕비라서 안전할 것이므로 생사가 걸린 일을 굳이 뛰어들어서 하지 않겠다는 뜻으로 받아들입니다. 신경이 복잡해진 모르드개는 에스더 왕비에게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13절입니다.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그리고 계속해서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그녀가 대단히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음을 지적합니다. 에스더가 잠잠히 있어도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유대인을 구원하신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때를 위해서 에스더를 왕후의 자리에 앉히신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촌 모르드개의 경고와 설득에 정신이 번쩍 난 에스더 왕비는 모르드개에게 비장한 각오를 전달합니다. 이 도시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나를 위하여 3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라고 말씀해 달라는 것입니다. 본인도 동일하게 시녀와 더불어 금식한 후에 목숨을 걸고 왕에게 나아가겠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그 유명한 에스더의 다짐이 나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죽음을 불사한 각오로 왕에게 나아가겠다는 결의에 찬 다짐의 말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 목요일 2020년 6월 25일은 한국 전쟁이 발발한 지 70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민족 상잔의 비극이 있은 지 언 70년이 되어가지만 아직도 남북은 휴전 상태로 서로에게 총부리를 들이대고 있습니다. 그간 몇 년간 북한의 핵무기 개발로 얼어붙었던 남북 관계가 화해 모드로 해빙의 시기를 맞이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올 초 시작된 코로나19의 여파는 전 세계를 넘어서 남북 관계에 있어서도 새로운 국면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 북한은 개성공단 남북 연락사무소를 폭파하더니 경색된 관계를 풀어보고자 특사를 파견하라는 우리 정부의 움직임에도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비난하여 서로의 신뢰를 깨어버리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오늘 우리 눈앞에 처한 현실은 어떠합니까? 그동안 진정 국면에 들어가던 코로나19의 지역 감염이 산발적으로 계속되더니 갑자기 며칠간 대전의 확진자가 늘었습니다. 아직은 연결고리가 잡히는 환자들이지만 이번 사태가 3차, 4차 감염을 넘어 원인을 모르는 감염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많은 사람들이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국내외적으로 불안전한 시기를 보내고 있는 지금, 우리는 우리 자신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공동체, 특별히 나라를 생각하고 애국을 다짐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마땅한 태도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이 나라를 사랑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풍전등화와 같은 이스라엘을 구하기 위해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보여준 태도를 통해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개인주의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호화로이 왕궁에 머물던 에스더에게 모르드개가 경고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녀가 비록 황후의 자리에 있더라도 나라가 망하면 혼자 살아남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 주었습니다. 13절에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나라 없는 개인이 과연 존재할 수 있을까요? 생명을 이어갈 수 있을지언정 정체성을 가지고 사람다운 삶을 살기는 힘듭니다. 나라가 망하고 나라의 주권을 빼앗겼는데 어찌 홀로 살아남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미국이라는 나라가 다민족 국가라고 하지만 백인들조차도 자신의 뿌리에 대한 긍지가 있고 정체성이 있습니다. 백인이라고 다 백인이 아닙니다. 영국 스코틀랜드냐, 잉글랜드냐, 네덜란드냐, 이탈리아냐, 어느 나라든 자기 조상의 나라에 대해서 늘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흑인들도 아프리카에서 노예로 왔던 그 자신들의 정체성을 결코 잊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국이 처음 이민 가서 정신없이 자녀들을 키울 때 그 자녀들이 자신의 정체성 때문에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 한국민도 힘을 키우고 또 한류가 온 세계인에게 알려주면서 얼마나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갑니까? 여러분, 나라를 떠나서 살게 되면 다 애국자가 된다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닙니다. 그러나 요즘 우리 사회는 개인주의가 팽배해져서 자신의 일이 아니면 무관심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자신과 직결되는 일이라면 눈에 쌍심지를 켜고 달려들죠. 오죽하면 이런 농담이 있겠습니까? 집에 강도가 들었을 때 강도야 하고 외치면 안 된답니다. 강도야 하고 외치면 사람들이 자신이 다칠까 봐 도와주지 않고 옆에 있던 사람들도 다 숨어버린답니다. 그래서 강도가 들면 불이야 하고 외쳐야 자기 집까지 불탈까 봐 그때서 나와서 본다고 하니 정말 씁쓸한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1966년 6월 12일 이스라엘의 아랍과의 6일 전쟁을 치를 때의 일입니다. 미국 스탠포드 대학의 총장이 유대계 학생들과 아랍계 학생들을 모아놓고 당부했습니다. 자네들 고국에서 전쟁이 발발했지만 동요하지 말고 다가오는 학기말 시험에 최선을 다해주기 바라네. 며칠이 지나 유대인 학생들과 아랍계 학생들이 어디 갔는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알고 보니 유대인 학생들은 고국에 전쟁이 났는데 편안하게 공부만 하고 있을 수 있겠는가 하고 하면서 나라를 위해 고국으로 짐을 싸고 돌아가 버렸습니다. 반면에 아랍계 학생들은 본국으로부터 차출 명령을 받을까 봐 무서워서 다 숨어버렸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6일 전쟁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300만도 채 안 되는 이스라엘이 1억이 넘는 아랍과 싸워 당당히 승리하였습니다. 전쟁의 승패는 유대인들의 정신력, 즉 애국심에 의해서 결판이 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노블리스 오블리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귀족의 의무, 지도층의 도덕적 의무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원래 로마 시대에 사용된 말이었습니다. 로마의 귀족들은 많은 특권과 부와 혜택을 누렸습니다. 사회적인 지위가 보장되어서 한번 귀족이 되면 평생 귀족으로 살았고 또한 자녀들도 귀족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로마의 귀족들이 다른 나라의 귀족과 다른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나라가 어려움에 처하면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전방에 가장 앞장서서 싸우는 귀족들과 그 자녀들이 바로 이러한 의미를 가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백성들로부터 존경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귀족은 특권을 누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귀족으로서의 책임도 감당했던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한 신분을 가지고 특별한 권리를 누리는 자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특권을 누리고 이 땅을 살아갑니다. 무엇보다 저와 여러분은 구원받은 백성이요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결코 누릴 수 없는 영생의 특권을 소유하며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나만 잘 되면 되는 사람이 결코 아닙니다. 주님의 명령대로 복음을 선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내 나라는 망할지라도 나와 내 가족만 잘 되면 되라고 말하는 것은 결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바른 태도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개인주의에서 벗어나서 누구보다도 나라에 대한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로 자신의 자리를 잘 지켜야 합니다. 어느 사회학자가 오늘날의 시대를 가리켜 Runaway Generation, 도망가는 세대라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자신의 본분과 역할을 망각하는 현대인들의 특성을 빗대서 하는 말입니다. 우리 사회가 혼란스러운 것은 자신이 해야 할 일은 감당하지 않고 자기 자리를 떠나서 다른 사람을 참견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감당해야 할 일, 나의 사명은 하지 않은 채 남의 일만 정죄하고 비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나라 사랑은 각자의 사명을 자각하고 자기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지도자답게, 공무원은 공무원답게, 고용주는 고용주답게, 근로자는 근로자답게, 그리고 성도는 성도답게 자기 자리에서 본분을 다해야 합니다. 에스더의 안일한 개인주의를 질타한 모르드개는 그녀에게 시대적인 사명감을 일깨워 줍니다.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다시 말하면 내가 왕후의 자리에 올라간 것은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다. 민족을 위기 가운데서 구원하기 위한 것이다. 이것이 너의 사명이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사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사명이 무엇입니까? 바로 민족 복음화의 사명입니다. 우리나라가 우상을 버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이 되도록 힘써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하나님께서 한 나라를 심판하시는 경우는 우상숭배와 도덕적인 타락이 극에 달할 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면하고 복을 받는 비결은 우상을 버리고 죄로부터 돌이켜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우리 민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꿈을 꾸면서 민족의 복음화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일찍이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경찰서 한 개를 세우는 것보다 교회 10개를 세우는 것이 훨씬 유익하다. 이 말처럼 교회는 민족의 유일한 희망이요 대안이 되어야 합니다. 정의의 보루가 되어야 하고 정신적 지주가 되어야 하고 시대의 양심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 민족의 복음화를 힘써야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명이요 민족을 사랑하는 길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떠합니까? 오히려 코로나19의 사태 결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교회에 대한 불신과 혐오, 비난이 주를 이룹니다. 사실 그러한 비난과 비방에는 억울한 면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몇몇 교회의 이기적이고 부정적인 면이 대두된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분명 우리는 그동안 교회의 잘못에 대한 성찰이 따라야 합니다. 뉴욕 Resurrection Church의 담임 목사인 조셉 마테라 목사는 세속화된 기독교인의 10가지 징후라는 칼럼에서 그 특징 10가지를 다음과 같이 소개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먼저 생각하지 않고 중요한 결정을 내린다. 이들은 결혼이나 다른 지역으로 이사가는 것, 직업을 바꾸는 것, 교회를 바꾸는 것 등의 중요한 결정을 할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하거나 영적 지도자의 조언도 듣지 않는다. 두 번째, 하나님보다 사람들의 생각이나 시선을 더 의식한다. 이들은 지혜의 시작인 여호와를 두려워하기보다 친구들에게 보여지는 겉모습, 지위, 인기를 더 추구한다. 세 번째, 성령이 아니라 돈에 이끌린다. 당신이 하나님의 뜻보다 돈을 우선순위에 둔다면 당신은 세속화된 기독교인이다. 네 번째, 교회 예배에 참석하는 주목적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인간관계를 위해서다. 다섯 번째, 세상의 문화 가치를 모방한다. 세속화된 기독교인들은 연애, 혼전, 성관계, 옷, 대중음악 등에 있어서 세속적인 가치들을 신봉한다. 여섯 번째, 하나님이 인생의 일부일 뿐이다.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는 하나님을 자신들의 인생의 일부로 만들지 않는다. 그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삶의 전부다. 일곱 번째, 하나님을 추구하는 삶을 살지 않는다. 세속화된 기독교인들은 이곳 저곳에서 잽싼 기도를 하면서 자신들의 세속적인 삶의 방식을 축복해 달라고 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기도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 않으며 성경을 따라 기도하지 않을 것이다. 여덟 번째, 당신의 삶이 다른 이들에게 복음의 영향력을 미치지 않고 전도도 하지 않는다. 세속화된 기독교인들은 다른 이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해야 한다는 부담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다. 아홉 번째, 제자를 삼지 않는다. 구원받은 이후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자신의 삶을 한 명의 영혼을 제자로 삼는 일을 위해 조금도 투자하지 않는 이들이 너무 많다. 열 번째, 재정에 있어서 성경적 청지기 정신을 가지고 있지 않다.
교회 안에 있는 많은 이들이 자신들의 돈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믿지 않는다. 이들은 자신이 자신들의 생명이나 돈이나 부에 대한 주인이라고 생각한다. 여러분, 이 10가지 중에 여러분에게 해당하는 것은 몇 가지나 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어떠한 태도와 자세를 가지고 신앙생활에 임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다음 세대를 영적으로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따라서 마지막 세 번째로 나라를 위해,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에스더는 자신의 사명을 깨닫게 되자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민족을 살리는 일에 앞장섭니다. 이와 같이 사명을 깨닫는 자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때 에스더는 자기 민족에게 기도를 요청하고 자신도 금식기도에 들어갑니다. 이러한 에스더의 결단을 계기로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백성이 있는 민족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능력의 손으로 그 민족을 보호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지 않지만 하나님의 역사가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자신의 조서를 취하하고 대신 음모를 꾸미던 이스라엘의 대적 하만을 나무에 매달아 죽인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신 역사였던 것입니다. 기도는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과 같습니다. 파수꾼은 깨어서 망대에 올라가서 나라를 지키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들에게 이 나라의 운명을 맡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나라를 궁극적으로 책임지는 것은 청와대도 아니고 국방부도 아닙니다. 기도하는 교회와 성도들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이 나라의 번영과 안전을 책임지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입만 열면 자기 나라를 욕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나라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나라를 위해 더욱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이 땅에 그 많은 격변과 어려움이 있어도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새벽을 깨우고 기도하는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오늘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앞에서 두려워 떨지 말고 이 땅과 온 세계에 이러한 재앙을 내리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바라보며 우리는 기도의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코로나19를 진정으로 이기는 길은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해야 가능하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애국자여야 합니다. 망국적인 개인주의에서 벗어나서 자신의 자리에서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무엇보다도 기도의 파수꾼이 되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에스더가 죽음을 각오하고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셨듯이 간절한 기도 앞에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을 소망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기도의 용사가 되어 이 고난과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